사실 오늘 제 생일인데 아내가 선물을 주겠다면서 갑자기 카메라를 켜라 그래서 급하게 좀 카메라를 켰습니다. 도대체 어떤 선물을 준비했길래? 뭐야?
자기 위해 내가 특별히 준비한 거야.
오, 잠깐, 두 개나 되는데? 봐봐.
자기의 어른의 TV.
설마 이 사이즈는 내가 생각하는 그거야?
맞아, 맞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자기 100만 유튜버 기원으로 내가 준비한 건데 용돈 아껴가며 준비한 거고 작은 거부터.
작은 거부터.
그 이유는 자기가 먼저 번 올린 영상 때문에 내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준비했어.
어? 어? 여러분, 이거 그거 아닌가? 맥도날드 promo? 오, 카드가 들어있고요. 뭔가 만드는 것 같은데? 25주년 박스가 두 개 들어있습니다. 대박. 세 개나? 아, 두 번째 건 스티커. 대박입니다. 대박. 카드팩만 챙겨서 미안하지만 카드팩이 두 개, 세 개. 아, 이거 대박이다, 이거.
이건 카드를 넣어.
카드 보관용 같은데? 야, 대박입니다, 이거. 초레어 아이템이. 아, 이게 저도 처음 봤는데, 그 맥도날드 25주년 그 프로모션 행사한 그 카드 같아요. 이걸 어디서 구했대?
내가 인터넷 뒤져서 오프라인 찾아서 압구정까지 갔다 왔어.
대박입니다. 이거 컨텐츠 하나 생겼습니다. 여기서 내가 알기론 피카츄가 나오면 대박이야. 피카츄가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니고. 오, 좋습니다. 이것은 이 사이즈로 봤을 때 국내에 있는 물건이 아닌 것 같죠? 어? 오! 이거 샤이니스타인데요? Shining Fates Elite Trainer Box. 대박. 사랑해! <laughs>
<laughs> 미친놈.
사랑한다! 자, 그래서 예고편을 잠깐 보고 오셨는데요. 오늘의 컨텐츠 Shining Fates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입니다. 군말 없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내가 준 선물에서 과연 흑자몽이 나올 수 있을 것인가? Player's Guide. 자, 어떤 카드가 수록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거하고 조금 틀려요. 자, promo 카드로 나왔던 타타륜이 있고요. 그 다음에 Amazing Rare, 레시라무 익숙하죠. 에이스번 V, VMAX, 모르페코 V, VMAX도 있고요. 크로벳. 동일하게 수록되어 있는 것도 있고, 뭐 promo나 이런 것들로 나와 있던 그런 것들도 있고, 특이하게 마이핑 hyper rare가 있네요. 자, 이로치 카드들이 있고, 제일 중요한 거 똑같이 무한다이노 V, VMAX가 ultra rare 버전으로 나오고요. 흑자몽. 네, 흑자몽을 뽑아야겠죠. 이 박스 하나에서 이로치 super rare, 그러니까 shiny super rare가 꼭 보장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Trading Card Game Rules. 네. 카드팩 10개입니다.
화상마커, 동마커, 플라스틱으로 된 아크릴로 된 화상마커, 동마커와 주사위, 그리고 실드는 꺼내서 한번 봐야죠. 저번에 리자몽도 아주 멋졌는데 이브이는 겉이 무광택입니다. 표현이 보이시나요? 무광택이고 매트한 질감의 아주 고급스러운 슬리브입니다. 안쪽은 똑같이 은색으로 번쩍번쩍하게 돼 있어서 이따 하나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이것은 제가 사용할 온라인용 자, promo 카드입니다. 이브이 VMAX. 그냥 열면 안 되니까 가위로 한번 잘라서 조심스럽게 꺼내 보겠습니다. 이브이 VMAX. 국내에는 아직 존재하지 않는 카드죠. 센터링이 비교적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다른 카드에 비해서 센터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브이니까 이브이 실드에 넣어보겠습니다. 야, 앞면도 불투명이네요. 대박입니다. 자, 그리고 에너지 카드죠. 아마 똑같이 5장씩 들어있을 거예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 카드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카드팩 조심스럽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씩 가위를 사용해서 확인하겠습니다. 기본 철에너지, 백손모카, 이게 뭐죠? 트로피우스, 룩시오, 모르페코, 네. 자, 깨물부기. 페이검이었나요? 끼리동, 나몰빼미, 레어카드, 훔쳐, 폭슬라이, 네. 3, 2. 아, 막장이었네요. 네, 레어카드가 나오면 막장입니다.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아, 우리나라 그 샤이니스타처럼 한 장이 무조건 보장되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4장을 넘겨주면 맨 뒤에 가장 큰 고레어 카드가 위치하게 됩니다. 물에너지, 백손모카, 볼가이, 깨물부기, 이브이, 훔초, 소드라인가요? 눈이먹이, 백손모카 홀로카드고요. 3, 2, 1. 아, 박사의 연구, 주박사네요. 프로페서 주니퍼네요. 주니퍼. 이상. 세 번째 팩 가겠습니다. 둘, 셋, 넷. 아, 자, 불꽃 에너지, 로토무, 나몰빼미, 또가스. 자, 모르페코 홀로카드고요. 3, 2, 1. 이야, 메타몽 V. 메타몽 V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 근데 제가 샤이니스타에서 메타몽 정말 많이 뜯었는데 이거는 좀 약간 질감이 틀려요. 되게 뭐라 그럴까, 전체가 다 그 미끌미끌한 그 느낌? 매끌매끌한 느낌? 그 느낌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 메타몽 V. 이게 봉입률이 확실히 안 좋구나. 그 북미판 흑자몽이 엄청 비싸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기본 초에너지, 트로피우스, 짐 트레이너, 플로젤, EV, 소드라, 밤선인인가요? 소겨모? 이름이 헷갈려요. 훔초, 주박사, 박사의 연구, 홀로카드. 아, 똑같은 거예요. 자, 홀로카드와 일반 카드의 차이점.
미판 홀로카드는 조금 예쁜 것 같아요. 그래도 소장 가치도 좀 있어 보이고, 사실 제가 샤이니스타 그 홀로카드 그거 여러분도 되게 마음에 안 들지 않으세요? 참 별론 것 같아요. 아, 몇 장의 V카드 이상이 나올지. 철에너지, 엘단의 응원타올, 체육관 트레이너, EV, 소드라, 밤선인, 소겨모, 훔초우. 자, 체키몽인데 3, 2, 1. 아, 레어카드네요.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기본 물에너지, 볼가이, 옐단의 응원타올, 체키몽, 훔초, 흥나숭, 왕자리, 모르페코, 깨물부기. 자, 의구지 홀로카드고요. 3, 2, 1. 아, 갈가부기. 자, 카드팩이 줄어갈수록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슈퍼레어 이상급 이로치 슈퍼레어 한 장 정도 뽑아야 될 텐데. 자, 악에너지, 녹슨방패, 볼가이, 보체, 훔초, 흥나숭, 왕자리, 모르페코, 깨물부기. 오, 일단 가라르 마임꽁꽁 이로치 카드 한 장 나왔고요. 뒤에는 메가자리입니다. 그래도 이로치 카드 일단 한 장 나왔습니다. 가라르 마임꽁꽁. 봉입률이 야, 진짜 안 좋네요. 한 박스에서 지금 7팩 뜯고 3팩이 남았는데 V카드 한 장과 이로치 카드 한 장이 나왔습니다. 아직 3팩이 남아있습니다. 풀에너지, 로토무, 드로피우스, 눈이먹이, 흥나숭, EV, 모르페코, 깨물부기. 자, 또가스 3, 2, 1. 아, 자루도.
기본 번개에너지, 체육관 트레이너, 룩시오, 모르고, 눈이먹이, 흥나수, 이브이, 모르페코, 깨물부기. 오! 슈퍼 레어! 이로치 슈퍼 레어입니다. 스트린더 V. 아, 드디어 한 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릴타, 그냥 레어 카드죠. 스트린더 V 이로치 슈퍼 레어 카드입니다. 센터 좋고요. 오, 일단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저번에 그 리자몽 박스에서 나왔던 것보다는 어쨌든 이로치 슈퍼 레어 카드 한 장은 봤습니다. 자, 마지막 팩. 리자몽이었으면 대박이었겠지만 이 정도 봉입률에서 이게 한 장 나오기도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팩입니다. 기본 격투에너지, 엘단의 응원타올, 트로피우스, 짐 트레이너, 스놈 눈이먹이, 소드라, 나몰빼미, 모르페코, 자, 페이검, 모르페코, 홀로카드고요. 박사의 연구, 프로페서 주니퍼. 이렇게 해서 모든 팩을 다 뜯어봤습니다. 자, 일단 일반 이로치 카드 봉입률이 정확하게 제가 몰라서 이게 잘 나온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번에도 한 두 장 나왔죠. 가라르 마임꽁꽁 이로치 카드, 그리고 메타몽 V, 그리고 스트린더 V 이로치 슈퍼 레어 카드입니다. 자, 오늘 어쨌든 아내의 선물 이로치 슈퍼 레어 한 장 뽑았습니다. 자, 맥도날드 프로모션 팩 3팩 있었죠? 그거는 다음 컨텐츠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열심히 포켓몬 카드를 뜯겠습니다. 어른의 TV였습니다. 와우!
오빠, 구독, 좋아요!